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 서해의 작은 섬 연평도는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우리 해병대원들은 오전 사격 훈련을 마치고 장비를 정비하고 있었고, 주민들은 늦가을의 햇살 아래 생업을 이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그 평화가 지옥으로 바뀌는 데는 채 일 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쾅! 쾅! 갑작스러운 굉음과 함께 하늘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북한의 기습적인 포격, 그것은 전쟁이었습니다. 아무런 예고도 선전포고도 없는 비겁하고 야만적인 살인행위가 시작된 겁니다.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는 포탄은 군부대뿐만 아니라 죄 없는 민간인들이 사는 마을까지 무차별적으로 덮쳤습니다. 집이 불타고 산이 무너지고 평화롭던 섬은 순식간에 시커먼 연기와 비명소리로 가득 찬 아비규환의 생지옥이 되었습니다. 우리 군은 즉각 대응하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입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 아닙니까? 포탄이 떨어지는 그 상황에서도 우리 장병들은 훈련받은 대로 K nine 자주포로 달려갔습니다. 털모가 불에 타고 파편이 몸을 스쳐 지나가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그들은 오직 반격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그 결정적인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당시 연평도에는 우리의 자랑, 명품 무기라 불리던 K nine 자주포가 여섯 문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즉각 대응 사격에 나설 수 있었던 건 단 세 문뿐이었습니다. 단 세 문. 나머지 세 문은 왜 쏘지 못했냐고요? 한 문은 훈련 중 불발탄이 끼어 작동 불능이었고, 두 문은 북한의 기습 포격에 회로가 끊겨 먹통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상황은 더 최악으로 치닫습니다. 적의 원점을 찾아내야 할 대포병 레이더 에이엔티피큐 삼십칠. 이 비싼 장비는 북한군 포탄이 쏟아지자마자 과부하가 걸려 먹통이 되어버렸습니다. 눈 감고 주먹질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북한 놈들이 쏘는데 우린 뭐하냐? 빨리 쏴라! 현장의 장병들은 울분을 토했습니다. 전자장비가 고장나자 우리 해병대원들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 무거운 포신을 손으로 온몸으로 돌려가며 수동으로 조준했습니다. 포탄이 바로 옆에 떨어져 흙먼지가 시야를 가리고 고막이 터질 것 같은 굉음 속에서도 그들은 이 개스키만도 못한 놈들 가만두지 않겠다는 일념 하나로 포를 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반격은 너무나 늦었고 또 너무나 약했습니다. 우리가 팔십 발을 쏘는 동안 북한은 무려 백칠십 발을 쏟아부었습니다. 우리가 쏜 포탄 중 상당수는 북한군 진지가 아닌 논밭에 떨어졌다는 사실이 나중에 밝혀졌을 때 국민들은 가슴을 쳐야 했습니다. 이것이 당시 대한민국 군대의 참담한 현실이었습니다. 북한 김정은 일당은 저 멀리서 이 상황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비웃었을 겁니다. 남조선 최신 무기라더니 별거 아니네. 기습 한 방이면 저렇게 꼼짝 못하는구나. 그들의 그 더러운 입꼬리가 올라가는 모습이 눈앞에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들은 우리의 대응 사격이 멈춘 뒤에도 확인 사살하듯 추가 포격을 가했습니다. 철저한 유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너무나 소중한 영웅들을 잃었습니다. 휴가를 나가려다 포격 소리에 부대로 복귀하다 산화한 고 서정우 하사. 전입 온 지 한 달밖에 안 되어 그 누구보다 용감하게 뛰었던 고 문광욱 일병. 그들의 나이 고작 스물둘, 스물이었습니다. 꽃다운 청춘들이 차가운 땅바닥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데 우리는 그저 고장난 기계와 꽉 막힌 교전 수칙을 탓하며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정치권과 언론 일각에서는 확전을 우려하며 신중해야 한다는 소리까지 나왔습니다. 내 새끼가, 내 형제가 눈앞에서 죽었는데 신중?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연평도 포격전은 우리에게 뼈저린 교훈을 남겼습니다. 아니, 씻을 수 없는 치욕을 남겼습니다. 은미 타격, 외과 수술식 타격, 다 허울 좋은 소리였습니다. 갱도 깊숙이 숨어서 쏘고 숨어버리는 쥐새끼 같은 저들에게 점잖게 한 발 한 발 쏘는 대포는 아무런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날 연평도의 불길을 바라보며 살아남은 장병들과 기술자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맹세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절대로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저 건방진 놈들의 아가리를 닥치게 만들, 저 갱도를 통째로 무너뜨려 생매장시켜버릴 압도적인 힘이 필요하다. 점이 아니라 면을 지어버리자. 숨을 곳조차 없게 하늘을 뒤덮어버리자. 그 처절한 복수심과 분노가 모여 시작된 극비 프로젝트. 미국의 견제와 기술 부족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직 복수라는 두 글자만 보고 달려온 미친 과학자들과 군인들의 이야기. 북한이 케이 나인을 비웃으며 승리의 축배를 들고 있을 때 대한민국의 지하연구실에서는 괴물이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훗날 북한군을 공포에 떨게 만들고 전 세계가 경악하게 될 그 이름. 하늘을 뒤덮는 무기, 천무의 탄생은 바로 그날 연평도의 피냄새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연평도의 포연은 거쳤지만 우리 군과 기술자들의 가슴속에 남은 불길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날의 치욕은 차갑고 매서운 복수심으로 변해 있었죠. 군 수뇌부는 지도를 펼쳐놓고 머리를 싸맸습니다. 북한은 휴전선 인근에 무려 삼백여 개의 갱도진지를 파놓고 수천 문의 장사정포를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마치 두더지 잡기 게임처럼 쏘고 숨고 쏘고 숨고. 우리의 자랑 케이 나인 자주포가 아무리 명중률이 높아도 한 발 한 발 쏘아서는 저 수천 개의 구멍을 언제 다 메우겠습니까? 결론은 하나였습니다. 한 놈씩 잡는 건 의미 없다. 저 일대를 통째로 지워버려야 한다. 마치 지우개로 문지르듯이 축구장 몇 개, 면적을 순식간에 초토화시킬 수 있는 광역 제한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당시 우리에게도 구룡이라는 다연장 로켓이 있었지만 너무 낡았습니다. 사거리도 짧고 정확도도 떨어져서 북한 갱도를 타격하기엔 역부족이었죠. 가장 쉬운 방법은 있었습니다. 바로 천조국 미국의 무기를 사오는 것이었죠. 미국의 엠이칠공 엠엘알에스 성능 확실합니다. 세계 최강이죠. 실제로 군 내부에서도 골치 아프게 개발하지 말고 그냥 미국 거 사서 배치하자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와 방산기업의 미친 과학자들이 반기를 들었습니다. 미국 거 사오면 고장날 때마다 미국 부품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 땅 지키는데 왜 남의 허락을 맡아야 합니까? 우리가 만들겠습니다. 더 싸게, 더 강력하게, 한국 지형에 딱 맞게. 그것은 무모한 도박이었습니다. 주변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야, 너네가 무슨 수로? 미국도 기술 이전 안 해주는 핵심 유도 기술을 너네가? 미국 방산 관계자들도 팔짱을 끼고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글쎄, K nine 좀 만들었다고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간 거 아니야? 그렇게 시작된 프로젝트, 이름하여 차기 다연장 로켓 개발 사업. 훗날 천무가 될 이 프로젝트는 철저한 보안 속에 시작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연구원들의 지옥 같은 시간이 시작됩니다. 예산은 턱없이 부족했고 개발 기간은 말도 안 되게 짧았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적은 기술의 장벽이었습니다. 미사일이 원하는 곳에 정확히 꽂히려면 최첨단 유도 장치가 필요한데 선진국들은 이 기술을 절대 공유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맨 땅에 헤딩, 영부터 백까지 우리 손으로 다 만들어야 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집에 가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연구소 한 구석에 라꾸라꾸 침대를 펴놓고 쪽잠을 자며 버텼습니다. 끼니는 컵라면으로 때우기 일쑤였고 과로로 코피를 쏟는 건 일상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집에 좀 들어와라라고 성화였지만 그들은 연구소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버티게 한 건 딱 하나. 연구실 벽에 붙어있는 연평도 포격 당시의 사진이었습니다. 불타는 마을, 쓰러진 전우, 울부짖는 병사들. 한 연구원은 훗날 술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잠이 쏟아지다가도 그 사진만 보면 정신이 번쩍 들었다. 우리가 이거 실패하면 죽어서 그 친구들 얼굴을 어떻게 보겠냐. 수없는 실패가 있었습니다. 시험 발사한 로켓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 논밭에 처박히기도 했고 공중에서 폭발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거봐라, 안 된다고 했잖아 라는 비아냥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서진 파편을 주워 모아 다시 분석하고 밤을 새워 설계를 뜯어고쳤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최종 시험 발사일. 모두가 숨죽인 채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삼, 이, 일, 발사! 거대한 화염과 함께 로켓이 하늘을 갈랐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레이더 화면에 고정되었습니다. 목표 지점까지 날아가는 그 몇 분이 그들에게는 몇십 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잠시 후 무전기 너머로 들려온 한마디. 목표물 정중앙 타격, 오차범위 영, 명중입니다. 연구실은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서로 끌어안고 엉엉 우는 아저씨들. 그동안의 서름, 미국의 무시, 실패의 두려움이 그 눈물과 함께 씻겨 내려갔습니다. 이 무기에는 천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하늘을 뒤덮어버린다. 북한 놈들이 감히 고개조차 대지 못하도록 압도적인 화력으로 하늘을 메어버리겠다는 무서운 의지가 담긴 이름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만든 천무는 우리가 사오려 했던 미국의 엠엘알에스보다 화력은 이 배 더 강력한데 가격은 절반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유지보수도 우리 기술이라 전화 한 통이면 바로 해결됩니다. 미국이 너네 안 될 거야 라고 비웃던 그 기술을 우리 연구원들은 피와 땀으로 갈아 넣어서 기어이 국산화율 백 퍼센트에 가까운 명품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이제 칼은 갈아졌습니다. 복수의 준비는 끝났습니다. 과연 이 괴물 같은 무기 천무가 실전에 배치되자 그토록 당당하던 북한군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리고 전 세계는 이 말도 안 되는 성능의 무기에 어떤 충격을 받았을까요? 지금부터 진짜 사이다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 이 괴물의 진짜 모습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연구원들이 피와 땀을 갈아 넣어 탄생시킨 대한민국 화력의 정점, 천무. 과연 얼마나 대단하길래 제가 재앙이라고까지 표현했을까요? 지금 화면을 가득 채우는 저 붉은 섬광들이 보이십니까?
아름답게까지 느껴지는 저 불기둥들. 하지만 적들에게는 이 세상에서 보는 마지막 풍경이자 피할 수 없는 지옥의 신호탄이 될 겁니다. 천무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압도적인 삭제 능력입니다. 천무 발사대 차량 한 대에는 최대 열두 발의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탄이 장착되는데, 발사 버튼을 누르는 순간 단 몇십 초 만에 이 모든 미사일이 적진을 향해 쏟아져 나갑니다. 이 미사일들이 목표 지점 상공에 도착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쾅 하고 터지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서 수백 개의 강철 파편이 소나기처럼 쏟아져 내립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것을 강철의 비, 스틸 레인이라고 부릅니다. 단 한 대의 천무가 쏟아낼 화력은 축구장 세 개 면적을 순식간에 평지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안에 전차가 있든 벙커가 있든 숨어있는 보병이 있든 상관없습니다. 살아남을 확률은 영 퍼센트. 그냥 지도 위에서 그 구역 자체가 지우개로 문지른 듯 사라지는 겁니다. 자, 상상해봅시다. 만약 북한이 감히 연평도 때처럼 또다시 장사정포 문을 열고 도발을 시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황은 이천십 년과 완전히 다를 겁니다. 천무의 사거리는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북한이 쏘기도 전에 우리가 먼저 그들의 갱도 입구를 찾아내어 틀어막아 버릴 수 있는 거리입니다. 특히 천무의 정밀 유도 로켓은 오차 범위가 고작 십오 미터 이내입니다. 팔십 킬로미터 밖 서울에서 천안까지의 거리에서 쐈는데 운동장 한가운데 깃대를 정확히 맞추는 수준이죠. 산 뒤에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미사일이 알아서 장애물을 피해가며 쥐새끼처럼 숨어있는 갱도 입구로 정확히 빨려 들어가니까요. 북한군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볼까요? 옛날엔 쏘고 나서 잽싸게 동굴로 숨으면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포탄이 빗나가는 걸 보며 비웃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동굴 자체가 그들의 무덤이 됩니다. 숨을 곳이 없습니다. 도망칠 곳도 없습니다. 천무가 전방에 배치됐다는 소식만으로도 휴전선 인근 북한군 포병들의 사기가 바닥을 쳤다는 첩보가 들려올 정도입니다. 그들도 아는 겁니다. 적에 뜨면 우린 다 죽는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천무는 상황에 따라 골라먹는 하이브리드 무기입니다. 백삼십 밀리미터 로켓, 이백삼십 밀리미터 무유도탄, 심지어 전술지대지 미사일 케이티에스에스엠까지 마치 뷔페처럼 탄약을 갈아 끼울 수 있습니다. 오늘 너네는 뭘로 맞아볼래? 하고 우리가 골라서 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연평도의 굴욕을 씻기 위해 도끼를 품고 만든 무기. 이제 대한민국 포병은 더 이상 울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힘. 그것만이 저 통하지 않는 집단을 얌전하게 만드는 유일한 대화 수단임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괴물 같은 무기를 보고 놀란 건 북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다 건너 전 세계가 한국의 이 가성비 최강 화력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러시아와 전쟁을 치르며 화력이 절실했던 폴란드가 이 천무를 보자마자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동유럽의 군사강국 폴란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켜보며 발등에 불이 떨어진 그들이 가장 먼저 찾은 무기는 사실 미국의 하이마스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명품 무기죠. 하지만 폴란드는 곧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주문이 너무 밀려 몇 년을 기다려야 했고 가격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장 러시아 전차가 국경을 넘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마냥 기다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폴란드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천무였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 전자제품 잘 만드는 건 알겠는데 무기도 잘 만든다고?
하지만 천무의 제원과 성능 테스트 결과를 받아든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니, 미국 하이마스보다 화력은 두 배나 센데 가격은 더 싸다고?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한 스펙인가? 하이마스가 미사일 포트를 한 개 싣고 다닐 때 천무는 두 개를 싣고 다닙니다. 두 배의 화력, 두 배의 파괴력. 여기에 더해 한국인 특유의 미친 납기 속도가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주문하시면 당장 보내드립니다. 이 말 한마디에 폴란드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한국의 손을 잡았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폴란드로 날아간 천무는 코마르 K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었습니다. 폴란드어로 바닷가재라는 뜻인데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현지 사열식에서 폴란드 대통령과 장관들이 천무 앞에 서서 엄지를 치켜 세우는 모습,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들이 한국산 무기에 감탄하며 보내는 그 눈빛. 과거 남의 나라 무기를 빌렸으며 설움을 겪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당당한 안보 파트너로서 유럽의 하늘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어디 폴란드뿐이겠습니까? 중동의 맹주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해 안보 위협을 느끼는 수많은 국가가 지금 K방산, 그 중에서도 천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휴전 국가인 대한민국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적을 코앞에 두고 만든 무기라면 실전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말이죠. 이야기를 마치며 다시 이천십 년 십일월에 연평도로 돌아가 봅니다. 검은 연기가 치솟던 그날의 하늘, 부서진 집과 불타는 산, 그리고 무엇보다 전우를 잃고 분함에 땅을 쳤던 우리 장병들의 눈물. 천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날의 무기력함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대한민국의 피맺힌 다짐이자 다시는 사랑하는 국민을 잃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평화는 대화로 지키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역사를 통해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힘이 없는 평화는 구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압도적인 힘이 있어야만 비로소 진짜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며 숨죽이던 약소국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가 세계의 평화를 지키고 우리가 만든 힘이 우리의 바다와 땅을 철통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하늘을 뒤덮는 무기, 천무. 저 든든한 강철의 비가 우리의 하늘을 지키고 있는 한 그 어떤 적도 감히 대한민국을 넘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엑스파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